안녕하세요. 오늘도 삽목 물에 담가둔 지 1시간 됐습니다. 요거는 일주일 된 건데 관리를 안 했더니 시들었어요. 버리기는 아깝고 그래서 그냥 놔뒀어요. 요거는 1시간 전에 삽목한 거. 요거는 자르려다가 그냥 놔뒀어요. 될지 안 될지는 몰라서. 요것도 그대로 삽목해보려고요. 뿌리 발근제 없이 해보는 겁니다. 뿌리 발근제가 차에 있어서 요걸로 해요. 그냥 뿌리 발근제 없이 해보는 겁니다. 베란다에 놔두려고요. 부엌에 놔뒀더니 더워서 안 돼요. 베란다에 시원한 데 놔두니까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놔둬보려고요. 감사합니다.